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백만보 걷기 챌린지 서른세 번째 삼십삼 일째 되는 날입니다. 백만보 걷기 챌린지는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성인병 삼 종 세트, 고혈압, 고지혈, 그리고 당뇨, 어, 세 가지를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고요. 그 과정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제는 걷기 운동을 하는데 앞에 어떤 여성분이 계속 휴대폰 영상을 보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뒤에 따라가다가 이제 추월을 해서 이제 걸어갔는데, 아니, 개인적으로는 좀, 어, 보기가 별로 이렇게 좋지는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걷기 운동을 할 때 가능하면은 바른 자세로 해야 되는데, 이제 알아봤더니, 어, 목하고 머리는 바로 세우고, 어, 눈은 정면을 이제 바라보면서 턱은 앞으로 약간 살짝 당긴 자세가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허리는 세우고, 그리고 배에 힘을 약간 준 상태로 하는 게 좋고, 발은 착지할 때는 뒤꿈치부터 착지를 하고, 그리고 발가락으로 땅을, 어, 이렇게 밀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어, 어깨는 힘을 빼고 팔은 자연스럽게 흔드는 게 좋다고 합니다. 걷기 운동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반복적이고, 어, 지루한 운동이어서 이렇게 재미는 없는 운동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자료를 보니까 이렇게 반복적이고 지루한 게 어느 정도 누적이 돼 가지고 쌓이면은, 소위 임계치를 넘으면은, 어, 그때 이제 몸에서 그 행복 호르몬인 그 세로토닌이 나와서, 어, 사람을 이제 행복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반면에 이제 즉각적이고 어떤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가 그런 거 보면은 재밌잖아요. 재밌고 즐겁잖아요. 그런 걸 볼 때 이제 도파민이 나와서 이제 그렇게, 어, 재밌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도파민이 이제 나오면은 이제 재밌고 이제 즐거운데, 그것의 위험성은 이제 중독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회적이고 즉흥적인 어떤 재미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아, 그렇게 그 자리에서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보면은 또 잠잘 때도 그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도 별로 좋은 어, 습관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걷기 운동할 때 바른 자세로, 어, 꾸준히 하시면은 지루하고 반복적이지만 어느 순간에 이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물질이 나오니까, 어, 그 보답을, 그 선물을 받기를, 음, 바랍니다. 그래서, 어, 건강 챙기시고 행복한 삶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